이 이십 대는 너무 처절하고 너무 힘들게 살았고 고생했고 지옥이었어서 좀 즐거울 수 있지 않았나, 예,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음, 음. 책을 좀 많이 읽고 공부를 좀 더 하고 경험을 좀 더 쌓았을 텐데. 그러니까 충분히 잉여로웠거든요.
돈을 뭐, 많이 벌고 싶은데 그거를 그럼 뭘로 많이 벌고 싶어? 이렇게 했더니 아, 난 일로 많이 벌고 싶어, 내지는 뭐 사업을 해서 많이 벌고 싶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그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한 요소들을 생각해 보면 그거에 필요한 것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맞춰서 준비하면 되는 거지, 이십 대 때 그냥 시간을 갈아 넣어 그냥 뭐 이게 아니라는 거지. 내가 이루고자 하는 바가 꼭 시간을 갈아 넣지 않고 또 달성할 수 있는 거라면 갈아 넣지 않아도 돼요.
음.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게 성공이 아니라 그냥 나는 평범하게 살고 어떤 기준에 맞춰서 시간을 보내면서 사는 게 훨씬 더 중요해.
음. 음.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게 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굳이 성공의 가치를 두지 않고 살아가도 괜찮잖아요.
음.
근데 내가 예를 들어 직업적으로 성공을 하고 싶다, 내지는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거에 값어치를 두고 있다 그러면 돈을 많이 벌기 위한 방법이 그럼 뭐가 있을까?
음. 음. 음.
사업이 있고 돈이 있고 뭐 투자가 있고 여러 가지 있을 건데, 그럼 그걸 하기 위한 요소들이 뭐가 있을까?
음.
한번 써보는 거예요, 진짜로. 그것들 적어봤을 때 어 그럼 이거에 필요한 시간은 몇 시간일까? 이렇게 적어봤을 때 과연 그때는 워라밸이 맞느냐는 얘기지.
음. 음.
욜로도 그때는 안 맞을 수 있다는 거지.
음.
그럴 거면 그냥 만족하면 살던가, 그게 아니라 그러면 진짜 돼지게 열심히 하든가.
음.
왜 말은 아 나 돈 많이 벌고 싶어, 성공하고 싶어 이러면서 그거에 맞는 값어치들을 자기들이 직접 적어보라 그러면 맞지 않는 값어치들을 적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성공을 하고 싶어. 그거는 사실은 앞뒤가 안 맞는 거라는 거지, 제가 볼 때.
중요한 거는 좀 이게 나한테 맞다라는 걸 찾았잖아요.
네.
그다음에 이거를 내가 원하는 목표로 가는데 괜찮다 어, 라는 것까지 이제 오케이가 됐으면 상관없다 이거지.
네. 네.
근데 지금의 대다수의 특히 보험회사에 있는 이십, 삼십 대들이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기준조차 없다 이거야. 왜 열한 시간 해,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도 없고, 왜 내가 하루에 네 시간만 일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유도 없어. 왜?
음.
이십 대의 경험이 없기 때문에. 단장님은 왜 노력파가 됐냐면 아마 그 영어 공부하던 때를 좀 떠올려 보면 그 저는 그 경험이 사실 삶을 관통한 어떤 하나의 가치관을 자리 잡았다고 생각해요.
편입을 하던 시절에, 편입은 이제 영어로 결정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편입 영어를 제가 공부할 때 독학으로 공부를 했어요. 근데 그 독학 어떻게 했냐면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학교의 십 개년도의 기출문제를 다 뽑았더니 내 어깨까지 올라오는 거야. 이거를 내가 일 년 동안 다 풀었어요. 스물세 살 때 풀었고 스물네 살 때 이걸 이제 시험을 봤죠.
네.
어느 정도 경지였냐면 영어가 한글로 떠서 보여. 그 정도로 이제 심하게 영어 공부를 했었는데 네 명을 뽑는데 사백팔십 명이 지원을 했고 제가 그 중에 사 등을 해서 겨우 한양대를 들어갔어요.
네. <laughs> 어.
그 당시에 그 짧은 일 년의 어떤 기간이 어, 제 삶을 관통하는 가치관을 형성하는 기준이 되긴 했죠.
인생을 살면서 뭔가 어려운 난관이 있어? 그러면 그게 어떤 주제가 됐든 내 어깨까지 오는 것만큼의 노력을 하면 이건 되겠구나.
음,
그냥 이런 가치 판단 기준이 생겨버리니까 이 사람의 삶의 태도는 그런 식으로 변하는 거예요. 근데 이십 대 때 이런 경험을 쌓지 못하면 척도가 가늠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내가 여덟 시간을 자야 되는지 네 시간을 자야 되는지 열여섯 시간을 자야 되는지 내가 노력을 어떤 걸 해야 되는지를 가늠이 안 된다 그죠.
어, 어, 음, 음,
그래서 이십 대 그런 경험들이 해봐야 된다.
음,
어.
페이스를 못 찾는.
그렇죠.
음, 중요한 얘기다.
예.
예.
저는 지금 사십 대를 대비해요. 어떤 말이냐면 사십 대에는 얼마나 무지막지한 일들이 날 닥쳐올까. <laughs> 이 생각이 내 지배적인 생각이에요.
예.
왜냐면 이십 대 때 내가 기고만장했어. 야, 이 정도 삶의 경험이면 뭐가 더 있겠어? 라고 했는데 삼십 대 땐 아주 그냥 상상 초월하는 일들이 날 닥쳐왔거든.
음. 음.
그럼 여기서 이제 더 있겠어가 아니라 이제는 배웠단 말이야. 사십 대 때는 얼마나 많은 일들이 닥쳐올까. 그러니까 이십 대에서 뭘 꼭 해야 되냐면 내가 할 수 없을 것 같은 일, 중간에 포기할 것 같은 어려운 과제 계속 도전을 해본 거죠. 그게 운동이 됐든 공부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그런 걸 꼭 해봐야 된다 라는 거고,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시간을 흘려보내는 일이에요. 보험회사가 참 그게 좋아요. 왜냐면 들어온다고 해도 특히 대리점 같은 데들은 뭐 일을 안 한다고 누가 쪼기를 해, 뭐 감기 걸려가지고 사 주를 회사를 안 해도 뭐라 그래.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망가지기가 쉬워요. 너무 망가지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시간을 그냥 의미 없이 흘려보내는 것들, 자기만의 합리화를 계속하지. 어, 나는 예술하는 사람이니까 원래는 난 보험 잠깐 하는 거야.
음.
어, 그리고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어.
음.
이런 합리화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일기를 써보면 내가 그 시간 얼마나 흘려보낸지를 알 수 있는데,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이니까 그 시간에 뭘 하더라도 계속 어려운 곳에 도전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불법적인 것 빼고는 절대 하지 않아도 되는 건 없다, 이십 대 때.
네.
근데 반대로 절대 했으면 좋겠는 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뭐라도 상관없으니까.
네. 음.
그게 뭐 다이어트여도 상관없어. 어떤 기한 안에 자료를 만드는 거여도 상관없고, 뭐 시험을 보는 거여도 상관없고, 그러니까 그게 하다못해 진짜 운전면허도 상관없고 뭐든 상관없으니까 진짜 내가 어떤 분야에 최선을 다 해, 한다라는 거의 값어치를 한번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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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면 단장님은 이십 대 미국 여행을 육 개월 다녀오셨죠?
네, 미국 여행 육 개월을 다녀왔는데 이거 왜 얘기 나온 거야?
그 경험을 통해서 이제 여행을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laughs>
<laughs>
제가 우리 팀장님들한테 자녀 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해요.
네. 네.
공부가 뭐가 중요하냐. 내가 결국에 서울의 그 유명한 사, 사대문 안에 한양대를 나와서 나는 지금 보험 일을 하고 있는데 보험 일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 내 지금 전공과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무슨 연관이 있냐.
음.
하다못해 자녀한테 칼질을 이걸 한 십 년을 시킨다고 생각해보자고. 그래가지고 얘가 생선을 던져갖고 한 칼로 슥슥슥 해가지고 회를 썰어버려. 이 정도 실력을 갖추면 얘가 나중에 먹고 사는데 무슨 지장이 있겠냐는 거예요.
음.
그만큼 이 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된다는 게 중요한 건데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열심히 할 때 길이 열리더라고요, 항상.
음.
예를 들어서 내가 편의점 알바를 하는데도 이 물건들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그리고 물건들이 어떻게 나가는지, 돈은 어떻게 관리하는지, 이 경험을 통해서 내가 배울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거고, 뭐 하다못해 뭐 택시기사를 하던 버스기사를 하던 뭐 진짜 보험 일을 하던 최선을 다하는 걸 통해서 내가 이 경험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그걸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길들이 열린다라는 거죠.
음. 음. 음.
내 전공과 전혀 연관없이.
음.
제가 보험 대리점을 이 년 육 개월 전에 오픈했죠. 근데 이거를 할 수 있게 했던 기반은 뭐냐? 보험사에서 열심히 했죠.
음.
네, 근데 그거 누가 시켜서 열심히 했냐?
음.
아니, 시키긴 했지, 회사에서.
음.
근데 회사에서 시켰지만 그 누구보다 열심히 있기 때문에 저를 따라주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 길이 열린다라는 거죠, 갑자기.
제가 또 가지고 있는 삶의 명제가 뭐냐면 하급자가 상급자를 평가할 수 있는가? 난 하급자가 상급자를 평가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뒷담화지 그거는. 그러니까 상급자한테 먼저 인정을 받아야 내가 상급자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중소기업에 있든 대기업에 있든 영업회사에 있든 내가 누구를 평가하고 싶고 이걸 내가 이 일을 어떤지 평가하고 싶으면 일단 그 분야에서 정점을 찍어봐야지.
네. 아.
그래야 그거에 대한 평가가 이룰, 이룰 수 있는 거지. 본인에게 주어진 일도 그냥 맨날 그지처럼 하고 이거 맨날 빵꾸 내는데, 그리고 맨날 상관 욕이나 해봤자 상관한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음.
뭐 김대리, 야, 너 때문에 진짜 우리 이번 프로젝트 잘 막았어.
음.
해가지고 니랑 같이 일할 수 있어서 영광이다 라고 이제 딱 악수를 한 거예요. 음. 부장님, 전 아닌데요. <laughs> 전 오늘부로 여기 때려치고 최선을 다해봤는데 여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음.
이래야 이제 이게 정답이라는 거지.
노력을 통한 결과를 얻는 것을 자주 경험해 봤으면 좋겠어요. 비트코인으로 갑자기 투자했더니 오늘 천만 원이 갑자기 일억으로, 일억이 된다.
네.
이게 아니라 열심히 뭔가를 해서 어, 결과를 얻는 걸 경험을 통해서 한번 해본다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비트코인도 그냥 투자를 해가지고 천만 원이 일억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막 밤낮으로 공부를 하는 거야.
네.
주식도 마찬가지고.
네.
이걸 통해서 결과를 얻었을 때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어. 비트코인 지금 투자 자산으로 인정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나 날렸어요, 나는.
<laughs>
<laughs> 이걸 통해서 결과를 얻고 나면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 실패를 해도 내가 또 노력을 해서 결과를 얻을 수 있겠구나라는 게 학습이 돼요.
네. 네.
예, 그런 면에서 노력을 통한 결과를 자주 얻어봤으면 좋겠다.
어. 네. 저는 오늘 이게 핵심일 것 같은데 노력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우리가 음. 개꼰대처럼. 전 노력을 정의할 수 있어요.
음.
주변에서 혀를 내두를 만한 <laughs> 노력을 하라고 하거든요.
음, 음,
징하다 징해. 야, 그러다 쓰러지겠어 까지 했을 때가 노력인 거야. 나 혼자만의 노력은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노력의 척도가 안 돼요. 한 가지 더는 뭐냐면 내가 지금의 모습이 괜찮은가라고 했을 때는 어, 나 지금 잘하고 있어, 이런 이 메타인지 안 되는 사람들 진짜 많거든요.
음,
특히 보험회사 이 에스엔에스에 막 넘쳐나요. 막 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았대.
네. 음,
나는 그거 어떻게 하냐면 내 자식이나 내 부모가 내 머리 위 일 미터에다 씨씨티비를 달고 내 이십사 시간을 관찰했어.
음,
그래도 부끄럽지 않으면 그거는 괜찮은 삶이다 이거죠. 근데 그렇지 않다라면 늘 부족함을 느끼고 개선해 나가야 된다라는 건데, 이런 것들이 좀 체득화되기 시작하면은 사실 좀 무섭게 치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결론은 근데 개꼰대였어, 우리 둘 다.
개꼰대죠. 제 사무실에 뭐가 있냐면 연필깎이가 있어요. 전 지금도 연필을 써요. 일부러. 왜냐하면 아날로그적 어떤 환경이 주는 그 효과를 잊지 않으려고. 연필을 잡고 문서를 읽고 확인하고 수정하고 했을 때 느끼는 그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놓치지 않으려고 전 지금도 연필깎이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아는 어떤 엠지분도 <laughs> 이렇게 패드를 이렇게 통해가지고 이렇게.
네.
<laughs>
전기차가 나와도 우리 가솔린 이거 다 타고 다니잖아요.
그리고 클래식 차량들 길거리 돌아다니고.
네, 클래식 차량들 다 길거리에 돌아다니고.
네.
카시오 전자시계가 있어도 진짜 명품은 태엽으로 감기는 시계들이, 예, 수제 시계들이, 그런 시계들이 실제 명품이잖아요.
음. 음. 수저, 수제. 음.
변하지 않는 가치들이 있다는 거지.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십 대 또는 이제 삼십 대까지도 포함이 되는데 지금 좀 삶의 방향성이 조금 흔들린다거나 지금 잘하고 있는 것이 맞는가? 라고 이런 의문들이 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저희가 드린 말씀들을 그냥 꼰대 같지만 잘 곱씹어 보시면서 의미를 되뇌어 보시면 아마 좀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